여러분 안녕하세요. 낡은 우리 집이 번쩍번쩍하는 새 아파트로 바뀐다니. 와, 생각만 해도 정말 설레는 일이죠. 근데 막상 그 과정을 들여다보면 와, 머리 아프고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한국의 재개발, 재건축 계산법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조합원이시거나 혹은 재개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제일 궁금한 게 딱 이걸 거예요. 아니, 그래서 도대체 내가 얼마를 더 내야 되는 거야? 이 질문이요. 이게 왜 이렇게 막연하고 불안하게 느껴지냐면요. 바로 그 계산 과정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마법이나 운 같은 게 절대 아니고요. 아주 명확한 공식이 있는 계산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이 퍼즐을 하나씩 맞춰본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내 최종 분담금이 어떻게 딱 하고 나오는지 그 핵심 개념 딱 5가지만 짚어볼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우리가 맞춰볼 첫 번째 퍼즐 조각, 바로 정비구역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말 그대로 마라톤에 땅 하고 쏘는 출발 신호탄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비구역이라는 건요. 정부가 자, 이제부터 이 동네에는 공식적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하고 땅땅땅 도장을 찍어주는 걸 말해요. 바로 이 지정이 있어야만 그 이후의 모든 절차가 법적인 힘을 얻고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흔히 헷갈리는 재개발이랑 재건축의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드러나는데요. 재개발은 도로가 좁고 공원도 없는 것처럼 동네 전체의 기반 시설이 열악한 곳을 손보는 거고요. 반면에 재건축은 기반 시설은 괜찮은데 아파트 자체가 너무 낡고 위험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안전진단이라는 까다로운 관문을 통과해야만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일단 정비구역으로 지정되면요. 행위 제한이라는 아주 강력한 룰이 적용됩니다. 어? 내 땅인데 왜 내 맘대로 못하게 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당연하죠. 근데 이게 사실은요, 우리 조합원 모두의 재산을 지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안전장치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보상금 더 받겠다고 갑자기 없던 건물을 막 짓거나 땅을 여러 개로 쪼개는 이른바 지분 쪼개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전체 사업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선량한 다른 조합원들에게 돌아가거든요. 바로 그걸 막기 위한 조치인 거죠.
자, 다음 핵심 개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바로 우리 사업의 수익성을 결정하는 핵심 엔진, 용적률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흐름이요, 바로 우리 사업의 성공 공식이나 다름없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용적률을 많이 받으면요, 그만큼 아파트를 더 높게, 더 많이 지을 수 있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 조합원들이 가져가는 집을 빼고도 외부에 팔 수 있는 집, 바로 일반 분양 물량이 많아집니다. 이 일반 분양을 많이 그리고 비싸게 팔수록 우리 조합의 전체 수입은 쭉쭉 올라가고요. 자, 그럼 최종 결론은? 맞습니다. 바로 내가 내야 할 추가 분담금이 팍팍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 네 단계는 정말 딱 붙어 다니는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걸 숫자로 보면 훨씬 더 와닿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 기존 아파트 용적률이 150%였는데 재개발을 통해서 250%를 받게 됐다고 해보죠. 와, 그럼 무려 100%포인트나 용적률이 늘어난 거잖아요. 이 남아도는 공간만큼 일반 분양 아파트를 지어서 팔 수 있으니까 이건 뭐 사업성이 정말 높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이번엔 기존 아파트 용적률이 이미 220%로 꽤 높았어요. 여기서 똑같이 250%를 받는다면 늘어나는 건 고작 30%포인트뿐입니다. 이 정도로는 일반 분양 물량을 거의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사업비는 드는데 수입이 없으니까 결국 부족한 돈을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으로 메꿔야 할 가능성이 아주 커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사업 전체의 판을 봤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우리 개개인의 이야기로 초점을 옮겨보겠습니다. 바로 내 재산은 과연 얼마로 평가받는가 하는 문제죠. 이른바 종전자산 평가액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 하나를 딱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재개발이나 재건축에서는요, 여러분이 가진 그 낡은 아파트나 빌라 건물 자체는 사실상 가치가 거의 없다고 봐요. 왜냐? 어차피 부술 거니까요. 오히려 철거 비용이 들죠. 진짜 가치는 어디에 있느냐? 바로 그 건물이 깔고 앉아있는 땅, 나의 땅 소유권, 즉 대지 지분에 있습니다. 이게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감정평가 결과를 딱 받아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그리고 가장 크게 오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아니, 옆 아파트는 최근에 몇 억에 팔렸다는데 왜 내 재산 평가액은 시장 가격보다 훨씬 낮은 거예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정말 중요합니다. 종전자산 평가의 진짜 목적은요, 내 재산의 절대적인 시장 가격을 매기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 구역 안에 있는 모든 조합원들의 재산을 하나의 공정한 저울 위에 올려놓고 서로의 자산 가치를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순위를 매기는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A는 100점, B는 95점, C는 110점 이런 식으로요. 모두의 평가액을 똑같이 높게 잡아버리면요, 나중에 계산할 때 분모가 커져서 비례율만 낮아지고 결과는 똑같아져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절대적인 금액이 아니라 이 상대적인 공정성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우리 사업 전체가 장사를 얼마나 잘했는지 그 결과를 한눈에 보여주는 성적표 같은 겁니다. 바로 비례율이죠.
비례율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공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사업의 총 수입에서 총 비용을 뺀 금액, 그러니까 순수익은요, 사업하기 전 조합원들이 가졌던 전체 자산 가치의 총합으로 나눈 거예요. 그리고 곱하기 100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비례율이 100%를 넘으면 아, 우리 사업 이익 봤구나 하시면 되고 100%보다 낮으면 아, 사업이 손해를 봤구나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성적표가 나한테 왜 중요하냐고요? 바로 이 비례율 점수를 아까 계산했던 내 옛날 재산평가액 있죠? 거기에다가 그대로 곱해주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최종 금액이 바로 이 사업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나의 최종 지분, 즉 권리액이 되는 거예요.
자, 드디어 모든 퍼즐 조각이 다 모였습니다. 이제 이 조각들을 합쳐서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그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시간이에요.
자, 여기 김 씨의 사례를 보면서 저랑 같이 한번 계산해 보시죠. 아주 쉬워요. 1단계, 김 씨의 옛날 빌라 평가액, 즉 종전자산 평가액이 2억 원입니다. 기억하시고요. 2단계, 이 사업의 성적표, 비례율이 120%로 아주 잘 나왔어요. 자, 그럼 3단계, 김 씨의 최종 자산 가치, 권리가액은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맞습니다. 2억 원에다가 비례율 120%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2억 4천만 원이 나오죠. 사업을 잘해서 내 재산 가치가 4천만 원이나 불어난 셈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김 씨가 받을 새 아파트의 조합원 분양가가 6억 원이라면 이 6억 원에서 방금 계산한 나의 최종 지분 2억 4천만 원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바로 3억 6천만 원. 이것이 바로 김 씨가 새 아파트에 들어가기 위해 최종적으로 내야 할 추가 분담금입니다. 어떠세요? 이제 이 숫자가 더 이상 그냥 막연하게만 느껴지진 않으시죠? 어떤 과정을 거쳐서 딱 하고 나왔는지 명확하게 보이잖아요.
아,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이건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사업 초반이나 중간에 나오는 이 모든 숫자들은요, 어디까지나 예상치라는 거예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공사비가 오를 수도 있고 부동산 경기가 바뀌어서 일반 분양 가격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이런 변수들에 따라서 최종 숫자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점 꼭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요, 그냥 다른 사람들 말만 듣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개념들을 바탕으로 해서 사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바로 그 주체적인 자세입니다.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진짜 힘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은 이 복잡한 계산의 공식을 알게 되셨습니다. 다음 주민총회에 참석하신다면 이제 어떤 질문을 던지시겠습니까? 아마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훨씬 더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재개발, 재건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